안녕하세요. 축제교회 영어성경묵상 이백오십 번째 시편 사 편 칠 절 팔 절입니다. 개역개정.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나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쉬운 성경입니다. 주께서 나의 마음에 큰 기쁨을 채워주시니 이 기쁨은 곡식과 새 포도주가 가득할 때의 기쁨보다 더 큽니다. 내가 평안히 누워 잠을 자니 나를 이렇게 안전하게 돌보아 주시는 분은 오직 여호와뿐이십니다. 현대인의 성경. 주께서는 그들이 풍작을 기뻐할 때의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을 내 마음에 채워주셨습니다. 내가 평안하게 누워 잘 수 있는 것은 주께서 나를 안전하게 지켜주시기 때문입니다. 새번역. 주님께서 내 마음에 안겨주신 기쁨은 햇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에 누리는 기쁨보다 더 큽니다. 내가 편히 눕거나 잠드는 것도 주님께서 나를 평안히 쉬게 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네. 아, 참 평안하네요. 네, 바로 영어로 들어갈게요. 엔아이브이 보죠. You have filled. 시제가 완료형으로 나오네요. My heart with greater joy. 당신께서는 훨씬 더 greater, 큰, 대단한, 놀라운 joy, 기쁨으로 my heart, 나의 마음에, 나의 생각에, 나의 삶에, 나의 존재 안에 have filled, 채워 놓으셨습니다.
근데 greater라는 단어가 나오니까 뒤에 than이 나오면서 비교할 만한 것이 뒤에 이어지죠. 근데 비교하는 것이 어떤 때, when으로 시작하는 거 보니까 때에 대한 비교입니다. When their grain, 그들의 곡식, and new wine, 새로운 포도주, abound, 풍성할 때보다 더 크고 대단한 기쁨으로 내 마음, 나의 생각을 이미 채워놓으셨, 채워놓아 버렸습니다. 완료형입니다. 그러니 지금 이미 내 안에 그것들보다 더 크고 놀라운 기쁨이 이미 들어와 있습니다. 이어지죠? 그래서 I will lie down. 나는 눕습니다. And sleep in peace. 평안함 속에 잠이 듭니다. 또 잡니다. 네, 그 정도의 대단하고 놀라운 joy, 기쁨이 있다면 정말 편히 발 뻗고 아무 걱정 없이 깊은 잠을 자겠죠. 그 이유가 뭔가요? For you alone. 그 이유는 당신, 오직 당신, O Lord, 주님. Make me dwell in safety. 당신이 나를 안전한 곳에서 dwell, 거주하게, 살도록 해주셨기, 해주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Make me, 여기는 현재가 나오죠. 당신만이 나를 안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하시기 때문입니다. 네, 자, 에이엠피 보죠. You have put joy in my heart. 당신은 joy, 기쁨을 내 마음 속에 put, 놓아 두셨습니다. 여기도 완료형이 나오죠. Have put, 이미 놓아 두셨습니다. 그런데 more than when their wheat and new wine have yield abundantly. 근데 그 기쁨을 모아 내 마음속, 나의 생각 속에 놓아 두셨는데 훨씬 더 많이 놓아 두셨어요. 뭐보다 많이? 역시 여기도 when이라는 때가 나옵니다. 그때보다 훨씬 더 많이 내 속에 기쁨을 놓아두셨다 했는데 무엇보다 많이? 그들의 wheat, 보리, 밀과 new wine, 새로운 와인이 have yield, 수확돼. 여기도 완료형을 썼죠. 이미 그때 수확되었을 때인데 수확이 어느 정도 됐냐면 abundantly, 풍성하게 수확되었을 때보다 훨씬 더 많이 내 속에 기쁨을 놓아두셨다입니다. 누가? You alone. 하나님께서. 그런데 괄호에 other no, others know more than others know they, I mean when their wheat 이렇게 나오죠. 네, 다른 사람들이 알듯이, 알다시피. 네, 이렇게 좀 이해하면 되겠네요. 자, 이어집니다. In peace, 편안하게. 괄호치고 and with a tranquil heart. 네, tranquil이라는 건 고요하고 평안한 상태입니다. Tranqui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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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ranquil. 이 발음이 좀 Q라는 이, 이, 이 어, spell의 발음이 쉽지 않습니다. Tranquil. 특히 앞에 R이 나오니까 더 어렵네요. Tranquil. 네, with a tranquil, tranquil heart. 고요한 마음. 그러니까 in peace and with a tranquil heart. 평안, 그러니까 평화롭고 평온한 상태에서 I will both lie down and sleep. 나는 자, 눕기도 하고 자기도 한다. I will이죠. 분명히 그렇게 된다라는 믿음과 확신이 있는 겁니다. 네. 그러면서 그 이유가 for you alone, O Lord. 당신 나의 주님께서 make me dwell in safety and confident trust. 여기는 하나가 추가됐네요. Confident, 흔들리지 않는 trust, 신뢰로. 네. 신뢰 안에서 어, dwell, 거주하게 하시기 때문입니다. 씨제이비 볼게요. You have filled my heart with more joy. 더 큰, 여기서는 greater보다 more, 더 많은 즐거움, 기쁨, 감사를 have filled, 채워 넣으셨다로 되어 있죠. 네, 뭐보다? Than all their grain. 여기서는 when이라는 때가 아니라 그들의 수확한 내용, 양과 비교해서 더 큰, 더 많은, 더 풍성한 joy, 기쁨을 주셨다는데 뭐에? 뭐, 뭐보다요? All their grain, 그들의 곡식과 and new wine, 그들의 새 와인보다 더 많은 기쁨을 주셨다.
여기서 다른 것은 when, then when이라는 게 나오지 않아서 어떤 때에 느끼는 기쁨보다는 그 물, 그 상, grain과 new wine보다 더 많은 기쁨을 주셨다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의 수확이 수확을 통해 얻는 기쁨보다 더 큰 기쁨. 아까 엔아이브이와 에이엠피는 수확할 때, 수확하는 그 순간 그들이 느끼는 기쁨보다 더 큰 기쁨이고, 이해되셨죠? 이어집니다. I will lie down and sleep in peace. 같으니까 넘어가고 For Adonai, you alone make me live securely. 아까 dwell 대신에 여기는 live이죠. 살아갈 수 있도록. 그래서 거할 수 있도록, 거주할 수 있도록 또는 살아갈 수 있도록 어떻게? securely, 안전하게. 내가 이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당신만이 나를 그렇게 해주고 계십니다. 아멘. 엔이티입니다. You make me happier. 자, 여기는 현재형을 씁니다. 지금 현재도 내가 아까 엔아이브이와 에이엠피와 씨제이비는 이미 그렇게 해주셨기 때문에 지금도 여전히 그렇게 되고 있고 앞으로도 그렇게 될 것이고, 왜? 이미 이루어졌으니까. 엔이티는 지금 현재 내가 행복하다. 아니 더 행복하다. 누구보다? Those, 저 사람들보다. 자, 아까 엔아이브이와 에이엠피는 뭐뭐 할 때보다 더한 기쁨. 씨제이비는 그 무엇보다 grain, 그러니까 곡식과 와인보다 더 좋은 기쁨. 자, 엔이티는 뭐가 다르죠? 그들보다, 그들이, 그들이 어, 어, 수확했을 때 느끼는 그들보다 더 큰 기쁨입니다. 더 큰 행복입니다. 여기 또 happier than those who have abundant grain and wine. 그들이 어, 풍성한 무엇이? Grain과 와인이 풍성한 그들보다 더 행복하게 해주셨다. 그들은 이미 풍성하게 곡식과 와인을 거두어 드렸는데 그때 그들이 느끼는 행복함보다 더 행복하게 해주셨다. 그래서 결과가 I will lie down and sleep peacefully. 나는 눕고 잠들 것이다. 편안하게. I will, 여러분 will 보고 계시죠? Will입니다. 반드시 그렇게 된다라는 겁니다. 네, 아까 조금 전에 씨제이비에도 will이 나왔죠. 네, 이거 여러분 잘 보셔야 합니다. Will은 분명히 그렇게 된다. 특히 성경에서 나오는 will은 단순히 미래형이 아니라, 물론 미래형이기도 하지만 중요한 것은 보다 중요한, 미래에 그렇게 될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분명히 그렇게 될 것이다 라는 겁니다. 에이엠피에서도 I will both lie down and sleep 이라고 분명히 나오죠. I will이 나옵니다. 네, 그리고 엔아이브이도 I will lie down and sleep in peace. Will이 분명히 나옵니다. 앞에 완료형이 되었고 또는 현재 진행이기 때문에 분명히 여호와 하나님 오직 당신 한 분으로 인해서 나는 그렇게 된다라는 것.
For you, Lord, make me safe and secure. 네, safe와 secure는 같이 나오죠. 자, 그래서 시제가 완료형과 현재형으로 쓰여졌다라는 것. 그리고 그래서 결과는 I will, 분명히 나는 그렇게 되어 있는 것이 확실하다. 그것을 날 믿는다 이고, safe와 그 다음에 confident trust와 또는 secure와 안에서 나는 dwell 또는 live 한다 입니다. 오케이. 아, 이해되셨죠? 그리고 무엇보다라고 비교를 할 때 그들이 그것을 수확할 때보다 더, 또는 그들이 수확한 그 양, 그 내용, 수확물보다 더 큰 기쁨, 즐거움, 행복. 그 다음에 또 수확한 그 사람들보다 더 행복하게 해주신다. 이게 핵심이라는 것. 네, 자, 우리가 영어 한글을 통해서 음, 오늘 묵상한 내용을 가지고 사도행전을 한번 볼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십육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자, 여기까지가 어떤 상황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 절에 주어가 나옵니다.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네, 결국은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한다. 언제? 한밤중에. 어떠한 상태다? 깊은 옥에 갇혀있고 발은 착고에 단단히 채워진 상태이다. 심지어 옷이 찢겨지고 매로 엄청 많이 맞은 후에입니다. 심지어 간수가 또한 지키고 있을 때 무엇했다? 동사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다. 여기까지가 한 절이고요. 그더니 그 다음 절에 어떤 결과가 나왔더라? 죄수들이 듣더라 입니다. 바울과 실라는 기도하고 찬송할 만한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였습니다. 이거는 그들이 억지로 한 게 아닙니다.
그들을 옷을 찢고 매로 치고 깊은 옥에 가두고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워도 그들 속에 그들이 스스로 제어할 수 없는 기쁨과 감사와 행복과 평안과 확신과 수없이 많은 게 너무나 큰 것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그들을 육신을, 그들의 삶을, 그들의 생각을, 그들의 마음을, 그들의 의지를 아무리 때리고 밟고 찢고 이기고 무엇으로 채워놔도 그들 속에 그들이 스스로 제어할 수 없는 그 놀라운 것은 결국은 바울과 실라를 통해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게 합니다. 그 이유가 뭘까요? 첫째는 바울과 실라가 그 어떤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사람으로 만들기 위한 것이고, 더불어서 다른 죄수들이 듣게 하기 위함입니다. 허드슨 테일러의 예수를 따르는 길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언젠가 축제교회 이기남 목사님께서 설교를 통해서 또는 그 조이 선교회의 목요 기도회에서도 한번 이 내용을 음, 설교를 하시면서 어, 쓰셨던 기억이 있는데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제가 천천히 읽어드릴게요. 잘 들어보십시오. 하나님이 당신을 모든 면에서 최대한 예수님을 닮게 하기 위하여 부르신 것이라면 그분은 당신을 십자가와 겸손의 삶으로 이끄실 것이고 온전한 순종을 요구하셔서 결코 예수님 이외에 다른 사람을 따르도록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다. 다른 선량한 사람들에게는 허락하시는 일인데 당신은 못하게 하는 일도 많을 것이다.
다른 신자들이나 성직자들이 유용하다고 생각하여 하는 일들을 당신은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러한 일을 당신이 하려고 시도할 때 일이 잘 안 되어 주가 꾸짖으시는 것을 경험하고 깊이 후회할 것이다. 다른 사람은 자기 자신이나 사역, 성공, 자기가 쓴 글을 자랑할 수 있지만 성령께서는 당신이 그러한 일을 하는 것을 허락하지 않으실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당신이 그런 일을 하면 치욕스러운 일을 당하게 되고 당신과 당신이 했던 선한 사역을 혐오스럽게 만들 것이다. 다른 사람은 돈도 잘 벌게 해주시는데 당신은 계속 가난하게 만드실 수 있다. 왜냐하면 당신에게는 금보다 훨씬 더 좋은 것을 갖게 하고 싶으시기 때문이다. 그분을 전적으로 의지하여 보이지 않는 보물 창고로부터 날마다 친히 공급해 주시는 특권을 누릴 것이다. 주님은 다른 사람에게는 명예를 주시고 앞으로 나아가게 하시는데 당신은 드러나지 않는 곳에 무명의 사람으로 있게 하실 수 있다. 그늘에서 생산되는 향기로운 열매를 특별히 재림의 영광을 위해서 예비하고 싶으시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은 그분을 위해서 일하도록 하시고 이름도 나게 하시는데 당신은 애써 일을 하기는 하는데 그 일을 위해 얼마나 수고하는지는 아무도 모른다. 더구나 당신의 일을 더욱 소중하게 하기 위해 당신이 한 일인데 다른 사람에게 그 공이 돌아가게도 하신다. 그렇게 되면 예수님이 다시 오실 때 당신의 상은 열매로 많아질 것이다. 성령께서는 당신을 특별한 잣대로 관리하신다. 시기하시는 사람으로 다른 성도들에게는 그냥 지나치실 일도 당신에게는 사소한 말이나 감정, 약간의 시간 낭비도 지적하며 꾸짖으신다. 그러니 단단히 마음을 먹으라. 하나님은 무한하신 주권자이셔서 마음대로 하실 권리가 있으시다. 그리고 당신을 다루시는 일 가운데 이해가 되지 않는 것이 수천 가지 있어도 아무런 설명을 하지 않으실 수 있다.
그분은 당신이 온전히 그분의 종이 되겠다고 할 때 질투하시는 사랑으로 당신을 감싸 안으신다. 그리고 다른 사람은 아무 갈등 없이 하고 있는 말이나 행동을 당신에게는 허락하지 않으신다. 당신을 성령께서 직접 다루시도록 해야 한다. 영원히 그렇게 하라. 당신의 혀를 재갈먹이고 손을 묶으며 눈을 감게 하는 권리를 그분이 가지셔야 한다. 다른 사람은 그렇게 대우하지 않으신다. 이제 당신이 살아계신 하나님께 그렇게 사로잡히면 성령께서 후견인이 되어 개인적으로 아주 특별하게 돌보아 주시기 때문에 마음속 깊은 곳에 기쁨과 즐거움이 있다. 그럴 때 당신은 하늘로 통하는 길을 발견하게 될 것이다. 어떠세요? 음, 하박국 삼 장 십육 절 한번 볼까요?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하박국이 이러한 상황이죠. 그런데 바로 이어지는 십칠 절, 십팔 절입니다. 여러분 모두가 아시죠? 함께 해볼까요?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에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자, 여기서 기뻐하리로다 마치 미래형으로 쓰였습니다. 영어에 보면 will이 나옵니다. 그러면 미래형이지만 더 중요한 것은 무엇이다? 분명히 그렇게 된다. 미래에 분명히 그렇게 되는 걸 어떻게 내가 그렇게 확신할 수 있느냐? 지금 그것을 내가 누리고 있기 때문이며 이미 누리고 있, 이미 누리, 이미 내 마음에 그것이 들어와 있기 때문이다라는 것. 여러분, 영어 성경 묵상 저와 함께 하신 분들은 이제 다 아시죠?
그래서 다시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라는 이 구절이 이미 되었고 지금도 그리 되고 있고 그래서 분명히 그렇게 된다라는 것 우리는 모두 압니다. 우리 삶의 고백입니다. 나의 고백이고 여러분의 고백입니다. 자, 끝으로 질문 하나 던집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는 누구? 우리 안에 있어야 되는 나는 없고 어느새 그는 성령님으로 채워집니다. 우리 안에 있는 그는 누구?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이미 우리에게 이렇게 크고 놀라운 것을 주셨는데 그래서 우리 삶을 통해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셔야 되는데 아버지께서 받으신 영광으로 인해서 우리 또한 영광을 받아야 하는데 우리는 우리 안에 계신 성령 하나님을 보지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은 외면한 채 이미 죽어 있어야 할 우리를 쫓고 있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연약함을 아시는 아버지, 우리 마음의 강팍함을 아시는 아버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님에 의지하여 간절하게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여러분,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큰 기쁨으로, 감당하지 못할 기쁨으로, 어떠한 상황이 와도 기도하고 찬송하는 우리가 되기 바랍니다. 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